구십 페이지 Let's practice more. 어, 다음 동사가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사용하는 동사면 동그라미, 아니면 가위표를 해보겠습니다. 어, 동사가 있는데 이후에 목적어를 쓸 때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쓰는 경우가 있고요. 동명사를 목적어로 쓰는 경우가 있죠. 동명사는 ing의 형태죠. 자, 그랬을 때 어떤 동사는 to 부정사, 동명사 둘 다 사용하는 동사가 있죠. 어떤 것을 써도 상관이 없는 동사도 있고요. 어, to 부정사만 사용하는 동사가 있고 동명사만 사용하는 그 동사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구분을 할 수 있을까요? 어, 미래에 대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면 to 부정사를 사용해 주고요. 미래보다는 현재와 관련되어 있는 동사의 경우에는 동명사를 사용해 주면 되겠습니다. 일 번 want, 원하다. 앞으로 내가 원하는 거니까 미래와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사용하는 동사이기 때문에 동그라, 동그라미가 되어져 있죠. 이 번 wish, 바라는 것도 마찬가지죠. want와 함께 희망하고 소망하는 것, 미래에 대한 바람이죠. 그래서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사용을 하는 동사입니다. 삼 번 enjoy는 현재의 어떤 상황을 즐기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enjoy는 어, 동명사가 목적어로 더욱 적합하죠. 사 번 expect, 어, 미래에 대해서 기대하다. 그래서 to 부정사. 오 번 promise, 약속하는 것도 앞으로의 그 일에 대한 약속이죠. 그래서 to 부정사. 육 번 avoid, 피하는 것은 현재 어떤 일을 피하는 의미죠. 그래서 현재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동명사를 목적어로 어, 사용하겠습니다. 칠 번 plan, 계획하다는 미래와 관련이 되어 있으니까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사용하겠죠. 팔 번 would like, 어, 뜻은 want와 비슷하죠. 원하다, 바라다, 미래에 관련된 이야기니까 to부정사. 구 번 keep, 무엇 무엇을 계속하다는 현재의 어떤 이루어지고 있는 일을 계속한다는 의미이니까요. 동명사가 목적어로 더욱 적절하겠죠. 십 번 결정하다. 결정하는 것도 어, 지금은 결정되지 않은 것을 미래에 결정하는 상황이니까 어, 미래에 대한 얘기, 어, 얘기니까 to부정사가 어울리겠습니다. need, 필요로 하다. 필요로 하는 것은 앞으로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need도 to부정사가 어울리겠습니다. 다음에 choose, 선택하다. 어, 선택을 하게 되는 것도 어, 앞으로의 일에 대한 것이죠. 그래서 to부정사가 목적어로 적절하겠습니다. 구십일 페이지 일 번 어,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쓰는 동사이면 동그라미, 아니면 가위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retend, 무엇 무엇 인척하다. 어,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사용합니다. 이 번 love, 사랑하다. 어, 사랑하다는 to부정사를 사용을 하죠. 동명사도 사용을, 사라, 어, ing도 love 다음에 목적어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삼 번 finish, 뭐뭐 하던 것을 끝내겠죠. 그래서 to부정사가 아니고 동명사를 사용해 줘야 되겠습니다. 사 번 hope, 희망하다. 어떠어떠한 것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mind, 언짢아하다, 기분 나빠하는 거죠. 꺼리는 것은 지금 현재에 어떠어떠하는 것을 언짢아하는 것이기 때문에 to부정사보다는 동명사가 더 어울리겠습니다. 육 번 stop, 멈추다 했을 때는 어, 무엇을 하던 것을 멈추다 했을 때는 어, 동명사가 어울리고 무엇, <laughs> 무엇 무엇을 하기 위해서 멈추다 할 때는 to부정사가 어울리겠죠. 그래서 의미에 따라서 어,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사용할 수 있는데 항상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가위표를 일단 해놓겠습니다. 칠 번 agree, 동의하다. 뭐뭐 할 것을 동의하다. 그래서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사용해 주겠습니다. 팔 번 give up, 포기하다. 무엇 무엇 하던 것을 포기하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어, 동명사가 더 어울리겠죠. 구 번 learn, 무엇 무엇 하는 것을 배우다. 어, to부정사가 어울리겠습니다. 십 번 begin, 무엇 무엇 하는 것을 시작하다. to부정사가 어울리겠죠. 십일 번 practice, 연습하다. 현재 뭐 하고 있는 것을 연습하다. 그래서 동명사가 조금 더 어울리겠습니다. 십이 번 fail, 무엇 무엇 할 것을 실패하다. 그래서 to부정사를 사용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십삼 번 hate, 어, 뭐뭐 하는 것을 싫어하다. 그래서 이번에도 to부정사 사용할 수 있겠죠. 십사 번 refuse 하면 어, 어떠한 요청, 뭐뭐 할 것을 거절하다. 그래서 to부정사를 사용해 주면 되겠습니다. 구십이 페이지 우리말 해석에 맞게 괄호 안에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일 번 I forgot to do my homework. 나는 주어죠. My homework, 나의 숙제를 to do 하는 것을 forgot, 깜빡했습니다. 두 번째, I remember meeting her yesterday죠. I, 나는 her, 그녀를 yesterday, 어제 meeting, 만났던 것을으로 해석되죠. 만났던 것을 remember, 기억합니다. 만약에 to부정사를 쓰면 만날 것을 이렇게 해석을 하겠지만 미팅이 되어서 만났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 의미가 다르기 때문에 해석에 맞게 선택해주면 되겠습니다. 삼 번 Mina tried to make sandwiches. 미나는 주어죠. 샌드위치 어, 만드는 것을 시도했죠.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한 거죠. 만약에 making이 되면 만드는 것, 만드는 것을 애써 본 거죠. 만드는 것을 해본 거죠. 그래서 만들어 본 것이 되는 거고, 동명사는 to부정사 to make는 만들기 위해서 애를 썼다는 것은 어, 만들었는지 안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가 없죠. 근데 내용상으로는 만들려고 노력을 했다는 것은 안 만들어졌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사 번 I try to think about nice things. I, 나는 주어죠. About nice things. 좋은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오 번 Don't forget to bring your textbook. 어, your textbook, 너의 교과서를 to bring, 가져오는 것을 목적어죠. Don't forget, 잊지 마세요. 육 번 I remember having an audition. I, 나는 주어죠. An audition, audition, having, 봤던 것을 remember, 기억하고 있습니다. 칠 번 Don't forget to brush your teeth. 양치하는 것을이죠. 목적어죠. Don't forget, 잊지 마세요. 팔 번 I tried to save money. I, 나는 주어죠. Money, 돈을 모으는 것을 시도했죠. 모으기 위해서 노력했죠. 구 번 We remember staying in New York이죠. We, 우리는 in New York, 뉴욕에 staying, 머물렀던 것을 remember, 기억하고 있습니다. 십 번 She tried waking up, waking up early. She, 그녀는 주어죠. Early, 일찍, waking up, 동명사를 사용했죠. 어, 일어나는 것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일어나 봤다는 얘기죠. 만약에 to부정사가 되면 일어나기 위해서 애를 썼어요. 의미가 약간 달라지죠. 일어나는 것을 한번 해봤어. 일어나 봤다는 얘기죠. 그래서 waking up. 십일 번 Mom forgot to lock the door. Mom, 엄마는 주어죠. Door, 문을 to lock, 잠그는 것을 forget, forgot, 깜빡하셨습니다. 잠궈야 되는데 깜빡했으니까 안 잠그신 거죠. 십이 번 I forgot learning Chinese. I, 나는 Chinese, <laughs> 중국어를 배웠던 것을 forgot, 어, 까먹었습니다. 배웠는데 잊어버린 거죠. 만약에 to부정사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배워야 되는데 배워야 되는데 했는데 배워야 되는데 했는데 그 배워야 한다는 생각을 까먹어버리, 깜빡하, 깜빡하게 된 거죠. 의미가 달라지게 되죠. 배웠다는 사실을 까먹은 것은 동명사 learning이 되죠. 십삼 번 I tried not to buy snacks. I, 나는 snacks, 간식을 사지 않는 것을 not to buy, 사지 않는 것을 어, 시도했습니다. 사지 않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십사 번 We remember to go fishing. 자, 우리는 Fishing, 낚시하러 갈 것을 remember, 기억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going을 사용, 사용하면 어떻게 되죠? 낚시하러 갔던 것을 기억해 가 되는 건데 어, to 부정사를 써서 갈 것을 기억해 의미가 달라지게 되죠. 구십삼 페이지 밑줄 친 부분에 대한 해석으로 옳은 것을 고르세요. I remember to do, to 부정사죠. 그래서 할 것을 기억하다. 나는 내 수학 숙제를 수학 숙제 할 것을 기억합니다. 이 번 I try to collect, to 부정사죠. 아, 모으려고 노력했다죠. 나는 오십 개의 포켓몬 인형을 모으려고 노력했다. 애를 썼다. 삼 번 I forgot to watch, 이번에도 to 부정사죠. 그래서 보는 것을 잊었다. Forgot to watch 보니 하니, 나는 보니 하니 보는 것을 봐야 되는데 하고 어, 보려고 했는데 보는 것을 깜빡했죠. 잊었습니다. 사 번 I remember to go, to 부정사죠. 그래서 갈 것을 기억해. I 나는 before sunset 해가 지기 전에 home 집으로 갈 것을 가기로 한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Remember. 오 번 I tried to forgive her, to 부정사죠. 그래서 용서하려 노력했다. I 나는 her 그녀를 용서하려고 애써 보았습니다. 육 번 I forgot telling, 이번엔 동명사죠. 아, 그래서 말했던 것을 깜빡했다. I 나는 you 너에게 this 이것을 telling 말했던 것을 깜빡했습니다. 말해놓고는 했다는 사실을 잊었습니다. 칠 번 I remember meeting, 이번에도 동명사죠. 그래서 만났던 것을 기억합니다. I 나는 her 그녀를 yesterday 어제 만났던 그 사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팔 번 My parents tried stop to stop me, to 부정사죠. 말리려고 노력하셨습니다. My parents 우리 부모님은 me 나를 말리려고 말리는 것을 시도해 보셨습니다. 구 번 I forgot to do, 이번에도 to 부정사죠. 어, 하는 것을 잊었습니다. I forgot to do my math homework. I 나는 내 수학 숙제 해야 되는 것을 할 것을 잊었습니다. 해야 되는데 안 한 거죠. 십 번 We remember to go, to 부정사죠. 갈 것을 기억해. We 우리는 next week 다음 주에 fishing 낚시하러 낚시 갈 것을 remember 기억하고 있습니다. 십일 번 Mina tried making pancakes, 동명사죠. 한 번 만들어 봤다는 의미죠. 미나는 팬케이크 어, 만드는 것을 tried 해봤다는 얘기죠. 만들어 보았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십이 번 I forgot to play, to 부정사죠. 할 것을 잊었죠. 할 것을 깜빡했습니다. I 나는 주어죠.
After school, 방과 후에, 학교를 마치고 난 이후에 축구를 하려고 했던 것, 할 것을 잊었습니다. 구십사 페이지 밑줄 친 부분이 동명사면 to부정사로, to부정사면 동명사로 바꾸고 바꿀 수 없으면 가위 표시를 하세요. 어, 동사에 따라서 바꿀 수 있는 경우가 있고 바꿀 수 없는 경우가 있죠. 일 번, 자, 좋아하다, like는 동명사도 되고 to부정사도 되죠. 미나는 피아노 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 번, 아, would like는 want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죠. 소망동사라고 하는데요. 무엇을 바라는 것은 동명사로 바꿀 수가 없죠. 나는 그것을 갖는 것을 원합니다. 삼 번 want, 원하다 할 때 동명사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해석해보면 I, 나는 outside, 밖에서 노는 것을 원합니다. 사 번 like는 동명사도 되고 to 부정사도 되죠. 그래서 to hear로 바꿀 수가 있겠죠. She, 그녀는 about this, 이것에 대해서, 이것에 대해서 듣는 것을 may like, 좋아할지도 몰라. 오 번 I promise, 어, promise 약속하다 할 때는 to부정사에서 동명사로 바꿀 수가 없죠. I, 나는 before sunset, 해가 지기 전에 home, 집으로 오는 것을 약속합니다. promise. 육 번 start는 to부정사와 동명사 둘 다 사용이 가능하죠. 그래서 rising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The moon, 달은 떠오르는 것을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칠 번 I would like, want니까 동명사는 안 되었죠. 나는 물론 혼자 있는 것을 원합니다. 팔 번 어, decide, 결정하다 할 때 동명사로 바꿀 수가 없죠. 해석해보면 mom, 엄마는 the door, 문을 잠그는 것을 decided, 결정하셨습니다. 구 번 I hate, hate는 어, 동명사와 to부정사 둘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telling을 to tell으로 바꿀 수 있겠죠. I, 나는 어, you, 너에게 this, 이것을 telling, 말하는 것을 hate, 싫어합니다. 십 번 avoid, begin, begin 시작하다도 to부정사, 동명사 다 사용이 <laughs> 가능합니다. 그래서 to avoid를 avoiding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she, 그녀는 준우, 준우를 to avoid, 피하는 것을 began, 시작했습니다. 십일 번 fail, 실패, 실패하다 라고 하는 fail은 동명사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I, 나는 The house, 집으로 to enter, 들어가는 것을 failed, 실패했습니다. 십이 번 hate, 아까 나왔죠. 동명사와 to부정사 둘 다 사용할 수가 있죠. 그래서 eating을 to eat으로 써줄 수가 있겠죠. She, 그녀는 브로콜리 먹는 것을 hate, 싫어합니다. 십삼 번 plan, 계획하다는 동명사로 바꾸어 쓸 수가 없겠죠. I, 나는 tomorrow, 내일 to her, 그녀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plan, 계획하고 있습니다. 십사 번 like, 좋아하다, 동명사와 to부정사 둘 다 사용할 수 있죠. 그래서 learning을 to learn으로 사용해 줄 수 있겠습니다. 해석을 해보면 he, 그는 French, 프랑스어 learning, 공부하는 것을 likes, 좋아합니다. 구십오 페이지 두 문장의 의미가 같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가위표를 하세요. 여기에는 어, 각각 동, 목적어의 자리에 동명사와 to부정사가 다 들어갔죠. 동사에 따라서 동명사, to부정사 둘 다 들어갈 수 있는 동사의 경우인데요. 어, 뜻이 같은 경우가 있고 뜻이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일 번 보면 likes, 좋아하다는 동명사를 쓰는 것과 to부정사를 쓰는 것에서 같은 의미를 가지게 되죠. 그래서 미나는 피아노 연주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뜻이 문장의 의미가 같아지죠. 다, 다음 두 번째, 어, 여, 역시 like니까 의미가 같겠죠. 나는 보니한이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의미가 같습니다. 삼 번 remember라는 동사는 동명사와 to부정사에 따라 의미가 약간 달라지죠. 먼저 동명사 I remember meeting her. 나는 그녀를 만났던 것을 기억합니다. 다음 I remember to meet her. 나는 그녀를 만날 것을 기억합니다. 자, 기억을 하는데 진, 과거에 만났던 사실을 기억하는 것과 앞으로 만나기로 한 약속의, 약속을 기억하는 것은 의미가 달라지죠. 그래서 가위표가 되겠습니다. 다음 사 번 began, 시작했습니다 할 때는 의미가 같아지죠. My phone, 내 전화기가 울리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오 번 hate, 싫어하다도 동명사와 to부정사 의미가 서로 같습니다. 그는 당근 먹는 것을 싫어합니다. 육 번 tried, 애썼습니다. 노력했습니다. 시도했습니다는 의미가 서로 달라지게 됩니다. 먼저 to부정사는 my parents, 내 부모님은 나를 말리려고, 멈추게 하려고 노력하셨습니다. 말리려고 한 거죠. 동명사의 경우에는 my parents tried stopping me. 나의 부모님은 나를 말리는 것을 한번 해본 거예요. 말리는 것을 애를 쓴 거예요. 그래서 말리려고 한 것과 한번 말려본 것은 의미가 달라지게 되죠. 그래서 어, 가위표가 되겠습니다. 칠 번 start, 시작하다, begin과 같이 의미가 같아지죠. He started to run. He started running. 그는 달리기를, 달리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팔 번 began, 둘 다 의미가 같았죠. 그들은 춤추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구 번 forgot, 잊었습니다. 깜빡했습니다는 동명사와 to부정사를 사용했을 때, 했을 때 의미가 달라지죠. 먼저 to부정사 I, 나는 my textbook, 나의 교과서를 가져올 것을 깜빡했습니다. 안 가져온 거죠. 그 다음 동명사는 I forgot bringing my textbook. 나는 내 교과서 가져왔던 사실, 가져왔던 것을 깜빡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가져왔죠. 물론 가져왔다는 것은 까먹었지만 to부정사는 가져올 것, 가져와야 되는데 까먹었으니까 안 가져왔죠. 십 번 likes, 좋아하다. 어, 동명사, to부정사 둘 다 의미가 같았죠. 그는 프랑스어 배우는 것을 좋아합니다. 십일 번 love, 많이 좋아하는 거죠. 이것도 역시나 의미가 서로 같습니다. 나는 책 읽는 것을 많이 좋아합니다. 사랑합니다. 십이 번 hate, 싫어하다도 동명사, to부정사 의미가 서로 같죠. 나는 너에게 이것을 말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구십육 페이지 밑줄 친 부분이 맞으면 동그라미표, 틀리면 고쳐 쓰세요. 일 번 동사 want는 to부정사만 와야 되니까 동명사는 안 되겠죠. 어, I want to play video games. 나는 비디오 게임 하는 것을 원합니다. 두 번째, hate는 동명사도 되고 to부정사도 되니까 그대로 두면 되겠죠. 그는 당근 먹는 것을 싫어합니다. 삼 번 want는 to부정사만 올 수 있는데 어, to부정사 왔으니까 맞죠? 그죠? 나는 I, 뭐 outside, 밖으로 가는 것을 원합니다. 사 번 promise, 약속한다는 어, to부정사만 올 수 있으니까 being 동명사는 되지 않고 to be를 고쳐줘야 되겠죠. I, 나는 before sunset, 해가 지기 전에 home, 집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합니다. 오 번 어, begin이라는 동사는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상관없죠. 그래서 to부정사 어, 맞습니다. My phone, 나의 전화기가 울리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육 번 decide, 결정하다는 동명사는 안 되고 to부정사를 사용해야 되죠. 그래서 어, to lock이죠. Mom, 엄마는 the door, 문을 잠그는 것을 decided, 결정하셨습니다. 칠 번 fail은 어, to부정사만 되죠. 그래서 entering은 안 되고 to enter를 써줘야 되겠죠.
I, 나는 the house, 집으로 to enter, 들어가는 것을 failed, 실패했습니다. 팔 번 begin은 어, 동명사, to부정사 둘 다 상관없지요. 그래서 그대로 raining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어, 비가 내리는 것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구 번 plan은 to부정사만 되죠. 그래서 to talk 어, 맞습니다. I, 나는 tomorrow, 내일 to her, 그녀에게 어, to talk, 말을 하는 것을 plan, 계획하고 있습니다. 구십칠 페이지 번 문제. 어, expect, 기대합니다. 기대하다 동사는 to부정사만 되죠. 그래서 to make. I, 나는 by the end of the year, 올해 말까지 어, to make it, 그것을 해내는 것을 expect, 기대하고 있습니다. 십일 번 start는 to, to run과 running 둘 다 되죠. 그래서 동그라미입니다. 그는 달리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십이 번 need는 어, to부정사만 되죠. 그래서 to wash. I, 나는 my hands, 손을 to wash, 씻는 것을 need, 필요로 합니다. 십삼 번 agree는 to부정사 오면 되겠죠. 그래서 동그라미. Mom, 엄마는 to eat out, 외식하는 것을 agreed, 동의하셨습니다. 십사 번 begin은 동명사, to부정사 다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동명사 그대로 두면 되겠습니다. They, 그들은 dancing, 춤추는 것을 begin, 시작합니다. 십오 번 decide는 to부정사만 되죠. 그래서 to save. She, 그녀는 money, 돈을 to save, 모으는 것을 decided, 결심했습니다. 십육 번 like는 동명사도 되고 to부정사도 되죠. 그래서 동명사 그대로 두겠습니다. He, 그는 French, 프랑스어를 프랑스어 공부하는 것을 likes, 좋아합니다. 십칠 번 need는 to부정사만 되죠. 그래서 <laughs> to finish. I, 나는 어, my homework, 숙제를 by six p m 저녁 여섯 시까지 끝내는 것을 need, 필요로 합니다. 십팔 번 choose는 to부정사만 되죠. 그래서 to eat. I, 나는 햄버거, 햄버거 to eat, 먹는 것을 choose, 선택합니다. 십구 번 love는 동명사, to부정사 다 되죠. 그래서 동명사 그대로 두겠습니다. I, 나는 a book, 책, reading, 읽는 것을 love, 좋아합니다. 이십 번 fail은 to부정사만 되죠. 그래서 To wake up이죠. She, 그녀는 early, 일찍 to wake up, 일어나는 것을 failed, 실패했습니다. 구십팔 페이지 우리말 뜻과 같도록 어, 괄호 안의 단어를 활용해서 어, to부정사 또는 동명사의 형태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tried making, 동명사니까 한번 만들어 봤다죠. 미나는 팬케이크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두 번째, 어, don't forget to brush죠. To brush your teeth, 양치할 것을, 양치해야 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삼 번 we remember to go fishing이죠. 우리는 낚시하러, 낚시 갈 것을 기억합니다. 사 번 I forgot to do my math homework죠. I, 나는 나의 수학 숙제를, 수학 숙제 하는 것을 깜빡했습니다. 오 번 try to become이죠. Try to become a man of value. A man of value는 가치 있는 사람이죠. 가치 있는 사람이 to become, 되려고 try, 노력하세요. 육 번 I remember, 이번에는 동명사 going입니다. To an audition. 나는 오디션에 갔던 것을, 갈 것이 아니라 갔던 것을 remember, 기억하고 있습니다. 칠 번 I try to think about nice things. I, 나는 about nice things, 좋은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려고 try, 노력하고 있습니다. 팔 번 I forgot to bring my textbook. I, 나는 my textbook, 내 교과서를 가져오는 것을, 가져와야 되는데 가져와야 되는 것을 깜빡 잊었습니다. 구 번 I tried to save money. 나는 주어죠. money, 돈을 어, 모으려고, 모으기 위해서 모으는 것을 시도했습니다. 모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구십구 페이지 번 문제. I forgot to finish my homework by six p m. I, 나는 주어죠. By six p m, 여섯 시, 저녁 여섯 시까지 내 숙제를 끝내야 되는 것을, 끝내야 하는 것을 forgot, 잊었습니다. 십일 번 I remember meeting, 동명사지요. Her, I, 나는 그녀를 만났던 그 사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십이 번 I remember eating hamburger yesterday. I, 나는 어제 yesterday 햄버거 먹었던 것을, 먹었다는 사실을 remember, 기억하고 있습니다. 십삼 번 I tried to practice secretly. 나는 비밀스럽게 몰래 연습을 하려고 tried, 노력을 했습니다. 십사 번 I forgot to play soccer after school. 나는 after school, 학교를 마친 후에, 방과 후에 soccer, 축구 경기를, 축구를 할 것을 forgot, 잊었습니다. 십오 번 Mom forgot to lock the door. Mom, 엄마는 the door, 문을 to lock, 잠그는 것을 forgot, 잊었습니다. 잊으셨습니다. 십육 번 I tried entering, 동명사죠. The house. 나는 집으로 들어가는 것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집으로 한번 들어가려고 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어, 해석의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칠 번 I remember to talk to her tomorrow. 나는 그녀에게 내일 말할 것을 기억, 기억하고 있습니다. 십팔 번 We remember staying, 동명사죠. In New York. 우리는 뉴욕에서 머물렀던 것을, 머물렀던 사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십구 번 I forgot to wash my hands. 나는 내 손을 씻는 것을, 씻어야 한다는 것을, 씻어야 되는데 씻는 것을 forgot, 잊었습니다. 이십 번 I tried to forgive. 아, 다시 한번 forgive her. 나는 그녀를 용서해 주는 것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용서해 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